134쪽 중단원 학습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차 수열과 등차 수열의 합, 등비수열과 등비수열의 합에 관한 기초 문제부터 보게 될 텐데요. 자, 첫 번째, 다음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초항 플러스 n-1 공차 D 해서 이렇게 일반항을 써줄 수가 있는데요. 자, 1번에서는 첫째 항이 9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A가 9가 되고 공차 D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AN은 9 플러스 n-1D라고 해서 자, 분배해서 전개를 해주면 14 마이너스 5n이다 라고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첫째 항이 마이너스 9, 공차가 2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AN은 첫째 항 마이너스 3 플러스 n-1, 그 다음에 공차 2를 해주면 되고요. 전개를 해주면 2n 마이너스 5라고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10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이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볼까요? SN은 자, 분모 2분의 항의 수 n 곱하기 2a 플러스 n-1 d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얘네들을 2분의 n, 그 다음에 a 플러스 a 플러스 n-1d로 이렇게 2a를 쪼개줄 수가 있죠. 그러면 얘가 결국 n번째 항이 되거든요. n번째 항을 우리가 L이라고 표현을 하면 얘는 2분의 항의 수 n 곱하기 초항 더하기 끝항 해서 이렇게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으로도 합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1번식을 이용을 해서 만약에 1번을 푼다 라고 하면 초항은 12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몇 항까지? 첫째 항부터 n항까지니까 항의 수 n은 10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공차를 찾아야 될 텐데 수가 나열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 있는 항에서 뒤에 있는 항까지 어떤 변화가 있나 봤더니 7을 빼줬더니 다음 항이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 갈 때도 7을 빼줬더니 다음 항이 나오더라. 그래서 공차 D는 마이너스 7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항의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한다 라고 하면 이제 S10이 되겠죠. S10은 2분의 항의 수 10 곱하기 2a 하니까 12 곱하기 2 플러스 n-1d니까 10 마이너스 1 d가 마이너스 7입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주면요.
일단 먼저 약분이 되죠. 5, 5 곱하기 24 플러스 9, 7, 63인데 마이너스 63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63에서 24를 계산을 해주면 5에서 10 내려오니까 9가 되고, 그 다음에 39, 마이너스 39에 5를 곱해줘야겠네요. 그래서 5, 9, 45, 4, 3, 9, 3, 5, 15 해서 19 해서 마이너스 195다라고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풀 텐데요. 자, 초항은 마이너스 7이 되고, 공차를 봤더니 마이너스 7에 더하기 4를 해줬더니 다음 항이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옆에도 더하기 4를 해주면 다음 항이 나오죠. 그러면 등차수열의 합 마찬가지로 S10을 구한다 라고 하면 2분의 항의 수는 10이고요. 2a에서 마이너스 14 더하기 n-1 9 곱하기 d 4를 해주면 얘도 마찬가지로 자, 약분하면은 5가 되고요. 5 곱하기 4, 9, 36 마이너스 14가 돼요. 36 마이너스 14. 그러면 계산해주면 22를 곱해주면 되니까 110이다 라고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보면요. 이번에는 등차가 아니고 등비수열의 일반항 AN을 구하라 하고 있습니다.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될까요? 등비수열은 AN은 초항 곱하기 공비 R의 n-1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첫째 항은 7이다 라고 하면 A가 7이 되고 공비 R이 3이 된다라는 거니까 AN은 그렇죠, 7 곱하기 3의 n-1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첫째 항이 5, 그 다음 공비가 2분의 1이다. 그러면 여기도 A가 5란 얘기고 R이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AN은 5 곱하기 2분의 1의 n-1제곱이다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4번에서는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10항까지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기억을 해야죠. SN은 1-공비 R분의 초항 곱하기 1-R의 항의 수 n 되겠고요. 또는 분자분모에 똑같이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곱해주면요. 이게 바뀌죠. 그래서 R-1에 초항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이 앞에 있는 식은 R이 1보다 작을 때 쓰기가 좀 편하죠. 음수가 안 나오니까. 자, 이 뒤에 있는 식에서는 R이 1보다 크면은 음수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각각의 상황에 맞춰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는 초항은 A가 2라고 나왔고요. 다음에 어떤 수를 곱해서 다음 값이 나왔을까라고 봤더니 R이 2, 5, 15가 되네요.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곱하기 5를 해주면 다음 항이 나오죠. 그래서 1번 문제의 답은 초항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n은 10이죠. 항의 수가 10. 그러면 S10을 구한다 라고 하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R-1, 5-1분의 초항 2 곱하기 5의 10제곱, 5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다 해서 약분해주면 2분의 1 되고 2분의 1에 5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초항이 4예요. 그래서 A는 4, 다음에 어떤 값을 곱해서 다음 항이 나왔나 라고 봤더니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했더니 다음 항이 났어요. 자, 혹시 보니까 또 다음 거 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냥 곱해진 값은 3분의 1이 또 곱해졌네요. 그래서 공비가 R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찬가지로 두 번째 문제 합을 구한다 라고 하면 S10은 1 마이너스 R분의 초항 4 곱하기 1 마이너스 R의 10제곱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모는 계산해주면 3분의 4가 되죠. 3분의 4 분의 4의 1 마이너스. 자, 여기는 부호도 마찬가지로 제곱이 되니까 3분의 1의 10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약분 약분 해줬더니 3 곱하기 1 마이너스 3분의 1의 10제곱이 됐습니다. 자, 조금 더 정리해준다라고 하면 전개했을 때 3 마이너스 3분의 1의 10제곱에 3을 하나 더 곱했으니까 9제곱이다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